<웃음> <웃음> 망고 손바닥 뭐야? 어? 망고 손바닥이 뭐예요? 어? 뭐뭐 오늘 생일이 누구야? 아빠 생일이네, 아빠 망고 생일이야. 아빠 생일이래요. 망고? 빨리 줘요. 어, 기다려줄게. 아이고, 우리 모모 뭐하고 있어? 미미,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오늘 아빠 생일이야, 망고 생일이야. 망고 생일, 두 살이야. 벌써? 어? 미미, 뭐, 뭐. 아이고, 우리 모찌도 이렇게 예쁘게 꾸몄어? 자, 이제 올라가 볼까요? 우리 망고를 빨리 달라고 지금 그러는 거야? 아유 빨리 주세요. 그랬어? <laughs> 망고. 미미는 피 i m 가 Mango, Mimi, m a 고이 o Mimi, m a n 아이 m 이 m i m i m 다 Mimi, m i m 고 Mimi, m i 오, 음, 오, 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ango. Happy birthday to you. Uh -huh. Happy b i t h d a y Mango cho, pulko. 자, 우리 아가들, 아이고 귀엽게. 머머. 아빠 생일 축하해 주는 거예 네. <laughs> 미미, 뭐예요? 어디 옆에 있는 겁까 아유, 지 망고 옆에 앉아볼까? 아이고, 이뻐라. 아거 어, 먹고 싶어요. <laughs> 벌써 두 살이야. 어? 두 살인데 젊은 아빠네 아이고 우리 모모미미 지금 쓰러졌어요 어 알았어 줄게 망고 케이크 봐봐 그리고 언니가 만들었대 와케이맛있겠 응? 망고 케이크 먹을래?

케이크 잘 먹네. 언니가 만들어준 건데. 응? 오 우리 망고 잘 먹네. 잘 먹어. 언니가 만든 케이크 줘봐. 오 쉬지 않고 먹네. 아이고 우리 모찌도 먹네. 아이고 잘 먹. i just say